오랜만에 뵙죠? 우연히 웨스앤더슨 2 preview 오프닝 파티에 갔다 왔어요. 2021년에 시즌 1이 그라운드시소 성수에서 오픈했었고요. 25만 명 이상의 관람객이 다녀왔었어요. 저는 당시에 수요 아트살롱이라고 라이브 도슨트를 맡았었는데요. 그때의 인연으로 도슨트님 놀러오세요 해서 가벼운 마음으로 <laughs> 구경하러 놀러 갔는데요. 전시가 좋아서 카메라 킨 거예요. 이번 2는 최근 이경준 사진전이 열렸던 그라운드시소 센트럴 서울역에 있는 미술관에서 오픈을 한 건데요. 훨씬 넓어요. 그래서 당연히 국내 최대 규모의 AWA 전시회가 되는 셈이죠. 웨스 앤더슨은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로 유명한 영화 감독이죠. 수평과 수직을 정확하게 맞추고 대칭이 완벽한 앵글을 잡고요. 컬러도 감각적으로 잘 쓰는 감독으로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이 감독과 관련된 전시는 아니에요. 앞에 우연히가 붙었잖아요. 우연히 웨스 앤더슨이라는 인스타그램 계정으로부터 시작된 프로젝트예요. 사진 여행 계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미국 브루클린에 사는 평범한 부부가 우리 앞으로 여행할 때 어디에 가면 좋을까? 버킷리스트를 짜다가 이 계정이 시작됐어요. 재밌는 건 이 계정은 이 부부가 직접 찍은 사진만 있는 게 아니에요. 팔로워로부터 얻은 이미지를 피드에 올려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마치 웨스 앤더슨 감독이 찍을 법한 구도로, 찍을 법한 색감으로 사진을 이 계정에 업로드하기 시작했던 거죠. 유튜브 보면 구독자를 향한 애칭이 있는 것처럼 이 AWA 계정에서는 모험가라고 불러요. 한마디로 이번 전시, 전 세계의 평범한 여행가, 모험가들이 찍은 사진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작품 옆에는 작게 이름표처럼 사진의 장소가 어디인지 적혀 있는데요. 캡션보다 작품 먼저 보시길 추천드려요. 나라마다, 도시마다 건축 양식이 다르잖아요. 여기는 인도겠구나, 아시아권이겠구나, 유럽이겠구나, 퀴즈처럼 상상하시면서 보는 재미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 공간 연출을 몰입감 있게 해놨더라고요. 들어갔는데 호텔리어가 자고 있어요. 졸고 있는 화면을 반복되게 해놨지 했는데 놀라운 연출이 숨어 있었어요. 종을 땡 쳐서 호텔리어를 부르는 사인이었어요. 화면 속에 호텔리어가 깨어나고요. 마치 방탈출 게임 하기 전에 설명해 주는 것처럼 서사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초대권 티켓 스토리텔링이 너무 좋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몇 권. 브로셔 아니고 이게 티켓이에요. 짠 열면 여기 티켓 넘버링 되어 있고요. 이게 브로셔예요. 그리고 이거는 처음 들어갔을 때 호텔리어가 주는 카드키.
뒷면엔 아무것도 안 적혀있고 비어있는데요. 나가시는 길에 조명을 비추면 여러분에게 각자 다른 메시지가 뜰 거예요. 그 티켓을 뽑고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야 되는데요. 일반적인 전시장은 통로가 당연히 하나고 그 통로로 들어가서 전시를 보잖아요. 그런데 이번 전시는 문이 두 개고요. 하나만 선택해서 들어가야 돼요. 우리가 여행을 하다 보면 항상 갈림길에 서게 되잖아요. 파리를 가야 될까? 런던을 가야 될까? 파리에서 런던 넘어갈 때 기차를 타야 될까? 비행기를 타야 될까? 그 갈림길의 순간에 서도록 했더라고요. 너무나 다른 여행지가 될 거예요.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마음이 이끄는 대로 들어가 보세요. 다행히 한쪽을 택하더라도 볼 수 있도록 창을 냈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여다보면서 건너편 전시 볼 수 있고 역주행 불가하다고 써있던데 이게 진짠지 아니면 연출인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궁금해서 둘 다 봤어요. 여기 연출도 멋있죠? 미술관에 가서 영상을 본다라고 하면 서서 보거나 작은 의자에 앉아서 감상하잖아요. 타이타닉같이 커다란 배 앞에서 영상을 볼 수 있게 기획했어요. 노을들과 오로라와 자유롭게 뛰노는 돌고래들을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또 이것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사진 많이 찍고 싶은데 어떤 옷 입고 가면 좋을까요, 도슨트님? 파란 방, 빨간 방, 노란 방. 컬러별로도 섹션을 나눠놨어요. 어떤 컬러의 옷을 입고 가든 다 잘 나와요. 아트샵에 사람이 제일 많더라고요. 여행 끝나고 마지막으로 둘러보는 souvenir shop 혹은 면세점 같기도 했어요. 휴대폰 케이스, 에어팟 케이스, 엽서, 스티커 이런 기본적인 것들 쭉 있고요. 개인적으로 좀 추천드리고 싶은 건 서울 배지. 왜냐하면 이거는 전 세계 어딜 가도 팔지 않거든요. 갖고 있다가 외국인 친구들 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난주에 해외여행 휴가를 다녀왔는데요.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오스트리아 비엔나로 넘어가는 비행기였어요. 아주 가까운 거리인데요. 그 사이 캐리어를 항공사에서 분실한 거예요. 이 썰로 유튜브를 찍으면 조회수가 폭발될 정도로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미술 유튜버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는 이제 넘어갈게요. 깜빡하고 수화물을 못 붙였대요. 그러면 그걸 알게 됐을 때 붙여주면 되잖아요. 유럽 항공사의 이슈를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나중에 하겠다, 다음에 하겠다, <laughs> 다음에가 말이 돼요. 그런 힘든 시간들을 겪고 이틀 만에 찾게 됐는데요. 그 와중에 빈에서 정말 좋은 호텔리어를 만났어요. 소통 잘 되지 않을 때 계속 전화해주고 도와줬어요. 결국 그분 때문에 더 일찍 찾은 것도 있는데요.
이렇게 고마울 때 한국의 굿즈들을 많이 사놓고 갖고 다니면서 줄 수 있었으면 좋을 텐데. 그래서 조만간 국립중앙박물관 가서 굿즈 추천 찍으려고 계획 중입니다. 다시 넘어와서 패션 굿즈도 많이 내요. 양말, 바람막이, 비니 이런 것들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시회를 처음 본다. 데이트할 건데 어떤 전시를 봐야 할지 모르겠다. 여자친구 예쁘게 찍어줄 수 있는 전시회에 가고 싶은데 그러면서 작품성도 있었으면 좋겠다. 연출도 좋았으면 좋겠다. 그라운드 시소를 추천드려요. 전시 보시면서 내가 앞으로 어떤 여행지를 가고 싶은지 찾게 되실 거고요. 여기 여기 가봤던 데인데 하고 그때 힘들었던 즐거웠던 추억들을 회상하게 되실 거예요. 여건이 되지 않아 멀리 여행 떠나지 못하시는 분들 그라운드 시소 센트럴에서 우연히 웨스앤더슨 2로 즐거운 대리여행 하시길 바랍니다. 안녕.